버디 펫, 버디 펫, 버디 펫!
아우!
나이스 버디! 버디 펫.
좋다.
오, 좋아.
들어왔다.
버디! 나이스 버디!
따!
아!
와, 미치겠다.
아, 뭐 얼마나 버디가 나와!
아, 왜 이래? 아!
나이스! 우와!
와, 미쳤나봐.
와, 왜 이래?
오, 좋다.
좋다, 좋다.
오!
Three in the hole!
오, 나이스 버디!
와! 나이스 버디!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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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지나가다, 지나가다. 오!
나이스 버디! 와.
감사합니다.
오, 지금 종민이 형 4개 오버면 현재 라베예요.
네. 현재 라베인가?
예.
<gasps>
네 홀을 올파하거나 보기 하나만 해도 라베 할
라베 하셨으면 좋겠다.
라베? 아, 오케이, 오케이.
수 있어요. 예.
제가 그럼 진짜 라베 하면은 한우 보내드리겠습니다. 세트로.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
진짜죠?
응.
<laughs>
<laughs>
아니, 안 보내려고 그랬어요?
방송에서 하고 안 보내는 거 아니야? 아이고.
괜찮아요?
아, 내려올 것 같아요.
이거 개자식. 아이고.
괜찮아요?
아, 내려올 것 같아요.
이거 개자식.
응?
뱉었어.
내려왔다. 내려왔어. 와, 종민이 형 되는 날이네. 뱉었어, 뱉었어.
급했어. Good shot! 야, 생각대로 갔어.
야.
어?
어? 이거 안 뱉어?
아, 뭐 타고 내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타고 계속 카트야?
아, 이게 더 오른쪽으로 쳤어야 되는데. 이때요? 아, 다행이다.
이게 좀, 아마추어들은 <laughs> 운을 발해야 돼. Good shot!
Good.
와.
Nice fade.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너무 잘 갔다.
딱 저렇게 페이드로 쳤어야 돼.
와, 너무 잘 갔다, 공.
아, 스코어를 못 내니까 뭐라도 <laughs> 해야지.
페이드로. 와.
나이스 페이드.
감사합니다.
어떻게, 와, 야, 이번에 진짜 행운이었다. 럭키였다, 럭키.
와, 한참을 나오는 거 보셨죠?
예. 우리가 이번에 둘 다 죽었으면 또 위험했다고.
그렇지, 그렇지.
내심 바라진 않았는데.
<laughs>
예.
그래도 스윙이 좋으세요.
아, 그래요?
네, 스윙 좋으세요. <clears throat> 잘 배우셨는데?
그때 빈스윙은 이래요. 근데 이제 공이 있으면 그냥
그러니까 가끔씩 여기 상체가 이렇게 덮여서 내려오시는 게 있긴 있거든요.
맞아요.
이런 방금 티샷 같은 경우가 좀 그러셨는데 그건 그냥 백스윙 좀 넉넉하지 못, 이게 좀 여유 있게 못 하셔서 그래요.
예. 예. 아, 백스윙을?
그냥 그거는 템포의 문제. 네, 스윙은 그렇게 크게 문제 없으세요.
아니, 우리 SBS 골프 아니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저기요. 이거 아니라니까. 채널 잘못 알고 오셨는 것 같은데 그 아니라고.
이거 레슨 받는 데 아니야? <laughs>
어머.
Good shot. Fade?
너무 이거 커요.
크다고요?
안 크네.
안 커, 안 커.
감사합니다.
나이스.
와, 프로님 한마디 해주니까 이거 확실히 생기네.
두 분이 그 SBS 골프 하고 계세요. 저 치고 올게요.
<laughs> 아,
어머.
왜요?
아, 예.
왼쪽을 공략하실 거죠?
저요?
네.
아니요, 핀 보고 그냥 쳐서 살짝 우측으로 휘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왼쪽이 실수하면 어프로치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핀 보시고. 아, 제가 간 쪽이요?
네.
Good shot! 와, 진짜 잘 맞았다. 잘 맞았어요. 우측으로. 딱 원하신 대로 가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 근데 좀 짧네.
와, 어? 잘 갔어요.
잠깐만. <laughs> 놀래라.
<laughs>
어디다 쳐? 어디다 쳐?
어?
어?
나갔다.
너 거기 보고 쳤어!
오른쪽 해저드예요? 아,
너 거기 보고 쳤어! 그죠?
네, 주반님 저기 보고
왜 그랬지, 쟤?
가서 칠게요.
가실까요?
와, 안 돼!
안녕.
잘 가! 나이스!
좋다.
굴러! 더 가야지.
나이스.
아!
저 안 남아주셔도 돼요.
왜 안 가? 왜? 왼쪽으로 왜 안 가? 하. 아, 더블 각인데, 이거 큰일 났네. 어?
어?
어? 몰라, 이름 몰라.
유턴으로, 유턴으로!
그린이 안 굴러서 그게 안 돼요.
아, 그린이 안 굴러서 안 오네. 치기 잘 쳤는데, 그죠?
에.
치킨 잘 치셨어요.
그죠? 이쪽으로, 그죠?
자, 일로 와서.
좀 더 쳤죠?
치킨 잘 쳤대요.
<laughs> 공이 잘 맞긴 맞았죠?
<laughs>
<laughs> Wow.
오, nice touch.
Wow.
아이고, 조금만 깠다.
아, 죄송합니다.
진짜 세게 쳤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많이 짧았네.
네. 자, 중요한 펫이에요.
저 파퍼트 먼저 하겠습니다.
파퍼트. 종민이 형. 어? 어? 한 번 더.
<laughs> 뭐라 얘기하기가 좀 그러네.
한 번. 자, 그러면 형도 본, 나도 본.
우와.
자, 보기 펫 남겨두고 있습니다.
보기 펫?
Get in.
좋은데? 좋은데?
와!
우와!
이야! Get in.
좋은데? 좋은데?
와!
우와!
이야! 이거!
야, 이걸 막았어.
와! 다 보기. 보기, 보기, 보기.
우와, 진짜 잘했다.
나이스 보기다, 이거 나이스 보기다.
아니,
와!
아.
퍼터 왜 이렇게 잘해?
자.
와, 진짜 너 이거 잘 막았다.
와, 잘아?
와.
너 이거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야,
와, 이거, 오, 라이 잘 태웠죠? 이러면 또 부담되죠?
와, 이런 부담되지, 나가.
나가.
하지마, 과감하게.
나이스!
나이스. <laughs>
와. 와.
와.
과감하게.
나가 부담됐는데. 오, 그걸 또 넣으시네. 자, 파퍼트에서 한타 잡으시느냐? 아, 나이스 파.
아, 나이스 파.
역시
감사합니다.
안 놓치시네요.
설마, 에이.
놓치지 않는.
저 좀 떨렸어요, 사실.
이야. 아, 이번에요?
나이스 파.
<laughs> 떨렸어.
떨리죠?
지금 한타가 중요하다고요, 저.
<laughs>
와, 나도 그거 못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근데 진짜 잘 들어갔다.
와, 진짜 많았는데.
그 라이도 되게 많았을 텐데. 결도 막 이상했는데.
엄청 태웠는데 운이 좋았어.
이야.
야, 어려운 퍼트를 넣다니.
오, 파보보.
근데 재밌다, 여기서 치니까.
이게.
최근 한 라운드 중에 제일 재밌는데.
진짜요?
네.
형, two on 가능한 홀이야. 여기서 버디하면 라베 가능.
응. 오케이.
근데 그러다 보기하면
<laughs> 보기면 다행이지.
무리는 하지 말고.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완벽, 완벽.
Good shot! 우와, 이거 진짜 잘 쳤다.
샤, 와. 샤, 와.
잘 맞았다.
야, 분이야, 이거 너 진짜 너무 잘 쳤다. 벙벙사.
그만 가.
더 훨씬 이쪽 봤어도 됐겠다.
그러니까. 약간,
응. 약간 좀 다쳐 맞으셨죠? 근데 뭐, 저 벙커보다 더 우측 보셔도 되겠는데?
약간 쫄았지. 더 훨씬 오른쪽 봐도 되겠다.
벙커보다 우측 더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예, 아예.
오른쪽 능선 보고 쳐도 돼.
야, 아니, 그럼 힘들어가잖아, 내가.
그냥 오른쪽 벙커만 봐요, 그러면. 벙커 우측 끝. Good shot.
샤, 와.
오, 좋아. Good shot.
샤, 와.
오, 좋아.
아니,
오늘 드라이버 진짜 잘 친다.
와, 지금 드라이버 이렇게만 치면 뭐 그냥.
우와, 어머.
아. 왜요?
아니, 넘어갔을 거예요.
벙커로 들어간 거 아니에요?
어?
아니야, 아니야. 저기 있어. 페어웨이 한가운데 있어.
아, 그래요?
응.
아,
넘어가야지.
아, good shot!
아니, 이건 넘어가긴 넘어가.
넘어갔다.
넘어가서.
Good shot!
Good shot.
천천히 쳐야지. 이걸 왜 이렇게 빨리 치면 안 돼. 천천히 그냥.
Good shot.
Good shot.
올라가? 올라가?
아, 진짜 잘 봤네.
Nice, nice.
감사합니다.
아, 이 lie가 좀 위험하다.
아, lie가 어렵네. 투어하기가. 아우, 잘 친다. 아우, 잘 친다.
오, 잘 쳤다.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왔어.
우와! 헉, 그만 가.
와, 컸어.
넘어갔다. 아, 오버됐다.
야,
나이스, 나이스.
근데 잘 쳤다.
완전.
대박이다, 진짜.
이거는, <laughs> 이거, 7만 원.
야, 클래스.
<laughs> 안 돼요. <laughs>
아, 이유도 너무 좋다.
아니, 근데 지금 저 lie에서 나올 수 있는 제일 베스트 샷 나온 거야.
저 lie에서 드로우가 났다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잘 쳐서 그런 거예요.
대박이다. 야, 나
와, 기가 막혔네.
아, 공이 안 멈춰줘서 아쉽다.
내가 봤던 샷 중에 제일 멋있는 샷이었어.
오.
라이, 이거 안정돼서.
아, 딱 그린 떨어져서 on일 줄 알았어. 런이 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야, 근데 너무 잘 쳤어.
너무 아쉽다.
탁, 탁, 탁.
탁탁 칙칙하는 거.
Good shot!
샷.
칙칙폭, 오, 칙칙폭, 칙칙, 에, 어?
거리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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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아니야.
나 이거 칙칙폭폭을 한번 해봐야겠어.
컸어요?
예.
네.
그렇게 치는 거 아니라고 종민이 형이 칙칙 세우는 거 보여준대요.
<laughs> 그, 김미연 프로님이 가르쳐준, 예.
칙칙이요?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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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폭, 폭, 칙, 칙, 폭, 폭.
계속. 폭폭폭.
어? 왜 안 먹었지? 아.
오, 이글 어프로치.
이글?
에이, 그냥 어프로치지 무슨.
야.
이글.
한번 신중하게 해봐.
신중해, 지금 신중해.
붙여만 놔도 다행인데. 핀 왼쪽 맞아요?
아.
오, 좋아! 좋아!
저기서 아, 힘이 약해.
좋아.
내려가!
약해.
아, 여기가 좀
더 내려가!
느려서 그래. 이거 아니었으면 진짜 잘했을 텐데.
아. 빨았으면 이거 들어갔어. 하지만 힘들어, 이제 버디도. <laughs>
아, 내리막 잘 왔는데.
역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되는구나.
Nice.
아.
들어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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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Nice.
아.
들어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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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진짜 아깝다.
아, 진짜 잘 친다.
나이스 파.
아, 왼쪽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약간 봤어요, 약간.
진짜 잘 치신다 하고서 중요한 거는 어디 봤는지.
왼쪽 봤어요? 그게 궁금하셨던 거죠?
응. 진짜 잘 치신다는 그냥 한 말, 해본 말.
자, 갑니다, 저도.
버디 펫.
아,
아, 약했어.
나이스 파.
아, 약했어. 약했어.
좋다. 들었다.
Nice, nice, 오!
아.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나이스 파.
Nice par.
아,
아, 야, 이걸 아깝다.
또 올파 했네.
예.
버디도 못했는데 무슨 이글이 아까워. 올파!
너무 멀었던 걸로, 이글은.
아. 이번 홀 역시 세인트 존스 호텔 숙박권. 전반에 형이 가져가셨죠?
다 내가 같이.
이번에 또 니어하시면 2박 3일을 갈 수 있고, 이번에 타셔야 강릉을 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2박 3일. 아, 이거 엄청 좋은 데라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고 좋아서 2박 3일 되면 저랑 같이 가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박 3일. <laughs>
자, 세인트 존스 호텔 숙박권이 걸려있는 니어 핀샷.
Good shot.
Good shot.
오오오.
오.
Good shot.
Good shot.
오오오.
오. Nice on.
Nice. 와.
<clears throat> 어, 유력해, 유력해.
감사합니다.
Good shot. 조금 짧았네, 조금. Good shot.
좋은데?
Good shot.
좋은데?
어, 이게 near다.
아, 이거다.
이게 near다.
오케이.
완전 붙었다. 내 공 옆에.
좋아.
어, 이건 가보실게요, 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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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깥쪽.
둘이 비슷해.
와, 아니, 근데 잘 치셨네요.
아, 그래요?
네.
약간 fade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아, fade 안 걸었는데. <laughs> 걸려가지고.
난 좀 짧으려나?
Good shot!
내가 좋은데?
Good shot!
내가 좋은데?
이거 좋은데, 이거 들어 걸려가지고?
아,
아니야, 이거는 너무 왼쪽이다.
어?
아이고!
Oh my God!
와, 이게 뭐야!
야야야야야야!
Oh my God!
오, 나다!
어!
나야?
어!
그 게스트 초대하고 이러지 마세요.
야, 너 너무한 거 아니야?
48.
와.
야, 둘이 가야겠는데? 아, 참.
Nice.
종민 형이랑 나랑 같이 가는 걸로. 둘이 하나씩 있으니까.
그게 맞네. 그게 맞아.
어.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형이랑 나랑 같이 가면 2박 갈 수 있어.
축하드려요.
씁쓸하다, 진짜.
축하드려요. 날짜 잘 맞춰보세요.
아니, 나랑 같이 가면 2박 갈 수 있다고. 1박씩 쓰자고.
진짜 이거 못 넣으면 큰일이다.
알아서 할게요, 제가.
야!
<laughs> 진짜 큰일이다, 이거 못 넣으면.
아, 세븐 못 이기겠는데?
하하. 아, 왜 형도 넣으면 되지?
그렇지.
넣고 내가 빼면 모르는 거요.
응.
자, 중요한 퍼팅입니다. 두 홀 남았어요. 마지막 이게
한 홀. 야, 여기서.
진짜 동타. 프로님은 현재 2오버니까 연버디 하셔야 2분 할 수 있어요.
<laughs>
이거 넣으면 모르는 거야.
감사합니다. 아, 제가 한번.
넣으면은 2분 할 수 있잖아.
오케이.
버디! 버디!
버디!
아, 너무 아깝다.
오.
오케이. Nice 파.
오케이. Nice par.
감사합니다.
자, 종민이 형 버디 펫. 중요합니다. 오, 좋아.
아!
오, 좋아.
아! 우와!
이거 한 8분 기다리면.
<laughs> 8분. 아!
이건 진짜 근데 좀 혼나셔야 돼요. 몇 번을 짧게 치셨는데 계속 짧게 치시면 어떡해요.
그죠? 아.
지금 짧지만 않았어도 세 타는 줄였겠다.
그지? Nice 버디!
Nice.
와, 세븐 이기기 쉽지 않아.
와.
아, nice.
Nice, nice.
와.
와, 오늘 버디 많이 한다.
Nice 버디.
와.
와.
핸디를
핸디를 왜 드린 거죠, 제가? 왜 달라고 하신 거죠? 그것도 7개씩이나?
7개.
7개 정도.
그냥.
아, 근데 원래는 우리가 한 80개 정도 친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평균.
평균, 맞아.
그러면 원래 80이 맞지. 근데 오늘 우리가 유독 잘 맞은 그런 날 있잖아요.
오케이.
<laughs>
캐디님, 아, 뭐야, 프로님도.
캐디. 아, 저는 그냥 이제 완전 캐디인 거예요?
여기서 버디를 해서
형님 버디하면 뭐.
동타지.
응. 내가 파만 할게요. 형 버디.
오케이.
계획은 항상 있어.
<laughs> 샷!
자.
샷!
자.
예.
자, 자.
Not bad, not bad. 되게 멀다.
멀어, 오르막이라.
생각보다. Good shot.
샷! 오, 야, 이거 fade.
Good shot.
샷! 오, 야, 이거 fade. Good shot입니다. 마지막 온 힘을 다해서.
자, 18홀.
이런 날.
마지막 온 힘을 다해서 휘두를 거야.
화이팅.
화이팅. 버디밖에 없어요.
오케이. 온 힘을 다해서.
Good shot. 오, 좋아. Good shot. 오, 좋아. 형 오늘 드라이버 진짜 완벽.
야, 온 힘을 다해서 쳤어.
와, 나이스.
와, 진짜 잘 친다, 형.
아,
와, 멋있어. 형 이렇게 치면 뭐 준호 형 상대가 안 되겠는데?
준영은 이제 안 되는 것 같아.
아, <laughs> 준호 형 보고 있나?
<laughs>
억울하면 나오시든지, 언제든지.
이제 준호 형은 이제 진짜로 안 돼, 이제.
언제든지 나오세요. 저희는 준비가 돼 있어요.
<laughs>
되게 약오르시겠다.
약 오르면 나와야지. 약 오르면 나와.
프로님 확실히 크시니까 시원시원하시네. 샷이, 이게 시원시원하셔.
야,
아,
마지막 이 샷을 어떻게 치실지.
아름답게.
아름다운 피니시는 못할 것 같은데.
체중 왼쪽에 안 둬요, 아예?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그냥 뒤에 두셔야 돼요.
아.
이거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팍 찍혀 맞아요. 네. 그냥 이렇게 놔져 있는 대로 치시면.
그 오른쪽이 굉장히 많이 갔네요.
공위치만 살짝 우측에 두시고.
짬 레슨.
짬내, 짬내.
<laughs>
짬내 오늘 많이 했는데?
예.
샷!
Good shot!
아. 자, 드로우.
짧지만 어쩔 수 없다.
올라가, 안 갔어요?
거리도 약간 엎치락 뒤치락 하시는데?
응.
응, 야, 좋아.
아, 이번에
라이벌 하나 생겼는데?
<laughs>
<laughs> 예.
라이벌로 올라오셨어요?
세컨 샷 중요합니다.
아.
진짜 중요한 샷. 아, 땡겼다.
오!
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좀 당겨졌다.
이게 이런 라인은 항상 땡기더라고요. 차라리 한 클럽을 더 잡고 부드럽게 쳤어야 돼.
그게 낫죠.
맞아. 너무 타이트하게 쳤어.
그리고 너무 오르막이었어. 여기 라이 자체가 다 너무 그래.
오, 좋다. Good shot.
와, 너무 잘 쳤다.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와, nice on.
나이스.
<laughs>
형, 라베 가자.
날이다, 날.
예, 아, 아,
진짜 라베 가자.
여기 그냥 잘 무난하게 넘어가면 라베 아니에요?
그쵸?
그죠?
와,
2홀 파만 하면 라베죠.
예.
화이팅!
Two 파만 하면 되는데 종민이 형 오늘 퍼터가 안 좋아가지고.
<laughs> 짧게만 치지 마세요, 짧게만.
<laughs> 아,
오, 잘 올라왔다.
다 잘 올라오네.
내 공 어딨지?
여기 둘 다 올라왔어요.
나 올라왔네.
오, 예.
나이스.
와, 아, 감사합니다.
와, nice. Nice!
좋다.
어쩔 수 없었어.
잘 쳤어, 진짜.
여긴 너무 어려워.
라이가 너무 많아.
난 어떡해?
<laughs> 이거 얘 90도 쳐야겠는데 이렇게?
<laughs> 그니까요.
형이 넣잖아?
어.
넣으면 나도 이기고 라베도 하고야.
오케이. 쉽지 않아. <laughs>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넣으면 라베도 하고 나도 이겨.
<clears throat> 오케이.
넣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응.
반대쪽에서 한번 보고 와요, 형.
나는 잘 안 봐. <laughs>
자, 버디 펫. 넣으면 성공. <laughs> 넣으면 성공이래. <laughs> 넣으면 성공. 버디, 아,
아,
또 약해?
좀 top ball 맞았어. 형, 이거 넣어야 라벤데.
아, 늘 수 있을 것 같은데.
안프로님 버디 펫. 90도로 타고 내려오는 펫. 좋다.
와, 오!
아, 조금 짧았어요.
어,
그래도 잘
어쩔 수 없어.
네.
멈췄다.
들어왔다.
아이고, 짧았다.
아, 우측에 좀 있네.
오케이.
그리고 오르막이 꽤 있으니까 세게 치셔야 돼요.
네.
세게 쳐요, 형.
응.
안 들어가도 지나가라.
오케이.
응.
아파!
아우!
아!
아우! 지나가게 쳤는데 내가 우측을 좀 봤어.
아,
없었네. 어? 아, 아무것도 못했어.
<laughs> 라베도 못하고 나도.
<laughs> 인지도 못하고.
그래도 제 과일은 받아가시잖아요.
아, 그래도 아프로님 이겼네.
아, 예, 아, 예.
아프로님. 자, 파퍼트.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아,
감사합니다.
아, 잘 쳤습니다.
아, 하셨습니다.
프로님 잘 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이거
고맙습니다. 저
잘 쳤습니다.
잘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두 분 이기느라고. 아니지, 졌지?
아, 고생해.
아니, 고생을 하셨죠, 어쨌든. 네, 아, 이렇게 18홀 라운드 다 마쳤는데요.
네, 아.
프로님이 3 오버,
와, 역시.
아니에요.
2 오버.
투바예요.
아, 역시.
미안합니다. 아, 내가 <laughs> 엄청난 실수를 네, 다시 하겠습니다.
진짜. <laughs> 진짜 짜증나. <laughs>
<laughs> 프로님이 2 오버, 제가 5 오버, 6
네.
식스 바.
오버. 아, 아쉽게 제가 한타 차로.
아, 졌습니다.
네, 라베도 타이죠.
못하고.
아,
라베 타이.
아, 라이타이.
아, 라베 타이
와.
너무 아까워.
한타. 아니, 3퍼만 안 했어도 오늘 라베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오늘, 사실 퍼터가 오늘 조금 너무 안 좋았어요.
맞아요. 계속 짧으셔가지고.
예, 너무 아쉬웠어요.
예, 그건 막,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하신 소감 한 말씀 어땠는지.
아, 우선 저는 그냥 재밌게 치려고 왔는데 너무나 힘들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졌잖아요. 어쨌든 핸디를 7개를 드렸는데
제가 7개를 받고
예, 너무 많이 받았죠.
그래서 졌습니다.
쳤는데,
그래서 오늘 그래도 뭐 너무 쫀쫀하게 재밌게 쳐가지고 예, 되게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집에 돌아갈 것 <laughs>
네. 예? <laughs> 짜증나시는데 즐거웠다고요?
다음에 오실 프로님들한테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된다고 좀 말을 해주세요.
네. 우선 연습을 일주일 이상은 하셔야 되고요. 예.
이게 우리가 찐이라는 걸 좀 인증을 해주셔야 돼요.
정말 찐이고요.
예.
일주일 전부터 연습을 좀 열심히 하고 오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제 꼴이 날 수 있으니 예, 만반의 준비를 하고 오셔야 돼요. 정말.
아, 맞습니다.
아.
오늘 또 세븐하고 또 오랜만에 쳤는데, 사실 이제 예전에 상대도 안 됐었는데, 아, 오늘 이렇게 여기 와가지고,
예. 막상막하. 오늘 엎치락 뒤치락이 한 4번, 5번?
네, 다섯 번 있었죠. 오늘 이제, 그렇죠.
와, 버디도 많이 하시고. 오늘 너무 좋았어요.
오늘 확실하게 이제 스크래치로.
<laughs>
오늘부터 스크래치.
네, 오늘부터 스크래치로 이제 가겠습니다.
아, 예. 아, 너무 오늘 좋은 샷 많이
그치, 뭐.
아, 아닙니다.
보여주셔가지고
네.
너무 우아하게 또.
너무나 스윙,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세요.
너무 아트 스윙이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형도 정말 스윙이 진짜 왜 이렇게 좋아졌어, 갑자기.
좋아?
응.
나는 모르겠어. 나는
아니,
아, 선생님
안 보니까.
그러니까 똑바로 치는 건 정말 1등인 것 같아요.
좋으세요.
너무 좋은 샷 많이 보여주셨고, 저는 오늘 77을 쳤다.
감사합니다.
분이분이 seven seven.
아, 그러네.
그러네.
네, 세븐 세븐 친 걸로 나는 너무 만족을 하고, 네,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아, 우리는 또 다음에 또 기회 나면 또 찾아주실 거죠?
아, 그래서 그럼요. 다음에도 이거 주시네? 이거 입으면 되나?
아, 그래. 아, 오면 줄게요.
알았어요.
<laughs> 오면 준대.
네.
예.
다음번에 제가 올 때는 조금 더 빠른 그린으로 해서 예, 저도 좀 좋은 컨디션으로 다시.
아니, 우리도 빠른 그린 잘
예, 저희도
그래, 아무튼.
친다고요.
컨디션.
우리 못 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
우선 빠른 그린으로 가고 이야기를 합시다. 네, 아무튼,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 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세븐의 골프 칠래!
예.
칠레.
<laughs>
<laughs> 칠레.